살려주세요. 살려줘. 이 괴물 도대체 뭐야? 이거 놔. 안돼. 아, 아, 머리야. 아, 아, 도와주세요. 어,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You will never escape my house. Ever.
휴. 아.
저 괴물은 도대체 정체가 뭐야? 탈출하고 싶은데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괴물이 계속 감시하고 있잖아. 아이 참, 이거 어떡하지?
민또야!
아니 경또야.
민또야, 나 감옥에 갇혔어.
아니 이럴 수가.
<laughs>
난 상어인간이라서 잡았는데 경또는 핫도그를 많이 먹어서 잡았나?
네.
아니 잠깐, 탈출하려면 힘을 모으세요. 이 점 오 엠을 모아야 된다고?
우린 지금 힘이 없는데?
우리가 힘을 어떻게 모아야 되는 거지? 어? 아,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로 가보자.
이게 뭐야?
뭐야? 컨베이어를 구매? 뭐지?
어?
근로자를 고용하려면은 힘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힘이 빵이에요, 빵.
우리 힘이 아예 없어요.
아, 휴지통 넣기. 복도에서 쓰레기를 가져다가 컨베이어에 넣으십시오.
아까 복도 있던데?
잠깐, 복도, 아까 복도가 이쪽 아니었나? 여기.
어?
어, 여기. 어, 조심해 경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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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초록색으로 빛나는 게 쓰레기인가봐.
그런데 나가도 되나?
일단은 이거 닭도 쓰레기인가? 아, 일단, 일단 줍자. 일단 맛있는 치킨인데.
이쪽, 이쪽에서?
어, 안돼!
아!
감히 이 녀석 경또를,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가만두지 않겠어. 아! 아니, 아. 덤비면 안 되겠다.
민또야!
경또야, 여기 별의별 게 다 있는데 일단 이렇게 주워서 가자.
이거 민또 친구 아니에요, 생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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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아니에요.
<laughs>
자, 하나 더. 아, 뭐야. 허용되는 최대 쓰레기는 지금 하나뿐입니다.
하나.
컨베이어를 더 구매해야 쓰레기를 많이 주울 수 있대.
쓰레기 주섬주섬.
자, 여기다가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뭐야?
어?
오!
어째치차.
아, 쩌쩌쩌.
아짜차차차.
뭐지 이거? 아, 쩌쩌쩌.
아짜차차.
아, 쩌쩌쩌.
이거 쓰레기 아니에요?
다 부시세요.
아, 이걸로 쉐이크를 만드는 거구나.
어, 단백질 쉐이크. 아니, 이걸 마시니까 힘이 늘었어.
오.
근로자를 고용. 아니, 여기, 어, 잠깐, 여기 사람이 있다.
이 녀석 우리 탈출시켜줘. 아니, 나를 보고 있잖아.
그 아저씨다.
조심하자. 저 아저씨 힘이 너무 세.
무섭다.
자, 열심히 일을 하세요. 일을 하려면 또 쓰레기를 주워야 되는데 일단 단백질 쉐이크 제가 다 먹겠습니다. 어, 꼬까 꼬까 꼬까.
쓰레기 가져와야 돼요.
알겠어요. 쓰레기를 가지고 올게요. 자, 여기 있는 쓰레기를 하나씩 다 챙겨. 어, 징그러운 벌레도 있어.
안 돼!
아! 이걸로 단백질 쉐이크를 만든다고? 자, 쓰레기를 가져왔어. 열심히 일을 해라.
아짜, 나도 일할 수 있어.
그러면 이렇게 세 명에서 분담하죠. 두 번째 근로자를 고용하려면 힘이 다섯 개가 필요하대.
아짜, 힘을 모아요.
어쩐지 제가 일을 더 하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알죠?
빨리빨리 하세요.
알겠어요. 잠깐만요. 제가 두 개 하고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빨리빨리.
아차. 자, 쉐이크 세 개 다 먹고, 아차. 그리고 근로자를 한 명 더 고용해.
어, 이 근로자 자는데?
일어나! 아, <laughs> 잠깐, 뭘로 때린 거야?
<laughs>
후라이팬이야?
후라이팬으로 때렸어요.
또 근로자를 고용하면은 이제 우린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쓰레기를 또 주워야겠네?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
어드, 어드.
돈도 엄청 많이 안 줘.
아!
무슨 일이야? 아, 거미다! 아, 징그러워.
거미다, 거미!
<laughs> 거미 가져가. 아까 거미를 단백질 쉐이크로 내가 먹는다고?
으악.
아. 자, 다들 열심히 일하세요. 문을 부실 수 있는데 여기는 힘이 오십이 필요하대.
히, 많이 필요하네?
뭐야, 경또 쌍둥이다. 자, 이쪽으로 다 해주세요. <laughs> 이게 편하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아, 자, 아주 좋아요. 쉐이크 꾹꾹 꾹꾹 꾹.
아짜.
열심히 해주세요. 한 잔 더. 자, 한 번 더.
아짜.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
아.
아, 또 가야 되잖아. 잠깐만. 여기 힘을 구매할 수 있다고?
어?
아니, 뭐야, 힘을 구매할 수가 있었네? 아, 한번 오백만 구매해볼까?
아, 음, 음, 음.
힘이 오백이 늘어납니다. 아니, 힘이 엄청 세진 기분이야.
뭐야?
근로자 한 명 더 고용해. 한 명 더 고용해. 아니, 경또 내 쌍둥이네.
<laughs> 네 명이 있다.
<laughs> 내 쌍둥이야.
내가 네 명이 있어요.
안돼, 경또가 네 명이면 이 세상의 핫도그는 다 사라질 거야.
뭐야?
경또가 아니겠지, 이 친구? 일어나, 이 녀석!
아니! <laughs> 왠지 내 머리가 아파.
이 녀석 일어나! 자, 문을 부수라고. 나 힘 엄청 세다고 이제. 오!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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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와!
힘이 왜 이렇게 세요?
저 히어로인가봐요. 엄청 세졌어요.
여기 뭐야?
컨베이어를 하나 더 구매할 수 있어.
아, 여기서도 일을 할 수 있구나.
여기서도 근로자를 고용해야 돼. 잠깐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있었어.
업그레이드.
여기 업그레이드. 자, 어디 보자.
작업 시간도 늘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 쓰레기를 더 많이 주술 수 있는 이런 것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오.
이런 거 다 업그레이드 해보자.
자, 다 업그레이드. 자, 이제 쓰레기를 하나 주스러 가보자.
어, 둘, 어, 둘.
어뚤 어뚤.
안 걸리게 조심해야 돼요.
알겠어요. 아, 생쥐.
안 돼!
<laughs> 하나 더 주실 수 있어. 아까 컨베이어 하나 더 설치했으니까. 거미!
나는 맛있는 감자칩 가져가야지.
<laughs> 여기 거미 들어가 있어요.
안 돼!
자, 이걸로 이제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다 했기 때문에. 와, 이제 이십오 개.
아, 많이 들어오네.
이 친구들이 이제 알아서 다 하겠다. 자, 그러면 이쪽에도 넣어줘야지. 여기는 세 개밖에 안 되는데 여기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봐. 아니 뭐야, 업그레이드 하려면 생각보다 많이 들잖아.
하나, 둘, 하나, 둘.
일단 이것저것 다 업그레이드 하고요. 아뚤 아뚤 아뚤. 여기가 빨리 두 개 한 번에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 자리가 아주 편하구만.
여기 이 자리 힘든데. 움직이, <laughs> 계속 움직여야 돼.
자, 여기 있는 쉐이크 먹으면 엄청 많이 오르겠지? 와, 오십, 오십 올랐어.
안 돼! 미-, 저기요, 사장님, 여기 다 자고 있는데요?
아니, 아, 경또랑 닮은 직원 일어나!
박, 박,
일어나! <laughs> 이렇게 때리면 안 돼요, 또린 여러분들. 일어나, 이 친구!
박.
아니, <laughs> 경또 엄청 잘하는데? 자, 또 쓰레기를 주스러 갈게요. 아, 꾸까꾸까꾸까까. 거미를 또 가져갈까? 아니면은 경또가 점 찍어놨던, 아, 이 감자칩을 내가 가져가야겠어.
이 감자칩은 내 거야.
그리고 감자도 가져가. 가자. <laughs> 거미 너무 징그러워서 못 보겠어.
가자! 으.
자, 이제 힘도 좀 많이 생겼고,
어, 음료수 많이 생겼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이쪽에도 지금 아주 완벽합니다.
아, 깜짝이야!
<laughs> 다 똑같이 생겼어요. 어?
아니, 여기 위에 깜짝 놀랐어요.
어, 뭐야 이거?
얼굴이 쳐다보고 있어. <laughs>
아니, 여기 되게 이상한 곳이야.
어, 깜짝이야.
자, 아까 보니까 단백질 쉐이크 엄청 많거든요. 아니, 경또 지금 여기 다 자고 있어요. 빨리 깨우세요. 쉐이크 먹어.
짝짝짝짝짝짝짝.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문을 부실 수 있어.
어?
여기 있는 친구들은 계속 쉐이크 만들고 계세요. 저는 다음 컨베이어 만들러 갑니다. 아니, 나 완전 멋있어. <laughs> 자, 세 번째 컨베이어. 아니, 이제 근로자 한 명 고용하는데 육백 힘이 든다고?
헤이.
뭐야, 이거 돈 엄청 많이 들잖아.
여기 음료수 많이 나오겠다.
안으로 또 들어갈 수 있는데 또 문을 부숴야 돼.
오케이.
아, 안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구매해야겠어요. 힘을
아,
무려 백오십 케이를 구매하겠습니다.
떡.
가자! 와, 엄청 강해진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직원들 왜 자꾸 자고 계신 거예요? 저기요!
잠들지 마세요.
누구는 로벅스 쓰고 있는데 일어나!
일어나.
쉐이크 먹어! 아, 음, 감자칩으로 만든 쉐이크 아주 맛있군. 여기도 다 깨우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근로자를 다 고용해 볼게요.
네.
고용. 힘을 엄청 많이 구매했네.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해야 돼.
업그레이드 필수.
자, 업그레이드 다 해봅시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비용이 생각보다 별로 안 되는군. 아,
아, 아, 아, 쭉쭉쭉쭉.
잠깐만요. 우리 쓰레기 주스러 가야 돼요.
어, 무서운데.
<laughs>
거미가 있어서 무서워요.
이제 벨트, 컨베이어 벨트가 세 개가 있으니까 쓰레기를 총 세 개 주술 수 있, 있습니다. 아, 발음하기가 힘드네요.
<laughs> 괜찮으세요?
근데 힘, 힘들지만 괜찮아요. 어, 거미 엄청 많아 여기.
안돼!
이거 뭐야 이거? 사마귀 같은 거 아니야?
사마귀.
아, 좋았어. 좋아, 세 개 다 주웠다.
벌레가 엄청 많네.
여기가 뭔가 지저분한가 봐. 저기 <laughs> 천장에 돼지 있어, 돼지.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경또야, 좀만 더 힘을 내면 우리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잠자지 마세요.
자, 열심히 일이나 해! 아, 일하는 거야. 여기도 잠 깨우세요.
박,
자, 여기도 깨우세요. 자, 일어나!
박, 박.
자, 이제 문을 부숴볼까? 여기는 친구들이 단백질 쉐이크 만들고 있을 때 저는 다음 지역으로. 아니!
뭐야?
가면 안 될 것 같을 때 뭔가 무섭다.
여기 다 눈이었네?
오, 여기 다 눈이야. 아!
<laughs>
아, 징그러워. 아, 이게 뭐야 이거. 뉴비야 뭐야.
어, 민트야, 여기랑 연결돼 있어요. 처음 지역이랑.
아, 그래? 어, 좋네. 다행히.
여기 이렇게요.
아, 컨베이어 또 구매? 아, 이제 돈 엄청 많이 들어요.
아니!
아니, 경또 다 경또가 걸렸다.
다, 다, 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이거 보면 볼수록 무서운데?
자, 또 문을 부술 겁니다. 가자!
야! 박!
탈출하려면 다 부셔!
아!
여기는 좀 정상이군. 자, 컨베이어 하나 더 구매! 보통이 아닌데요, 이게. 무한, 무한, 무한 반복인데요.
<laughs> 계속 똑같은 장면인데요?
<laughs> 자, 일단 쓰레기를 주스러 갑시다. 맛있는 음료수, 어, 징그러운 거미, 땅콩 통조림, 내 친구 생선, 그리고 벌레까지. 어, 조심해야겠다. 완전 무서워. 점점 쓰레기만 계속 줍고 있는데, 아, 뭔가 내 신세가 처량하고 쓰레기 줍는 인생이라니. 저기요, 경또 어디 갔죠?
저 친구들 깨우고 있는데요?
아, 여기는 친구들 다 깨우기 보통이 아니겠는데요. <laughs> 자, 여기 다 쓰레기 왔습니다. 다 열심히 일하세요. 여기도 쓰레기가 부족한가요? 채워드릴게요.
여기 채우세요.
아, 자. 자, 여기 채우기 전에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는데.
업그레이드. 와, 이제 돈이 보통이 아닌데? 어, 안되겠습니다. 한 번 더 힘을 더 구매해야 될 것 같아.
<gasps> 여기 문을 부수려면 백 케이가 필요한데요?
그러면 오백 케이 갑니다. 오늘은 힘을 전부 다 구매하겠어요.
뜨억.
이 녀석 일어나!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내 머리가 아파.
<laughs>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미리 해줘야 돼. 업그레이드를 전부 한 상태에서 업그레이드 전부 못하겠다. 너무 비싸다 이제.
어, 엄청 비싸네.
잠깐만, 백 케이만 남겨두면 되는 거죠? 좋았어. 업그레이드 다 했고, 자, 이 친구들이 단백질 쉐이크 만들고 있는 동안 한 번 더 부셔! 아차!
무슨 소리야? <laughs>
오늘 부시는 소리입니다. 아니, 도대체 방이 몇 개까지 있는 거야?
여기가 끝인가?
아니, 비싸게 로벅스 주고 샀는데 벌써 힘을 다 써버렸어.
아니.
이제 쉐이크 마시면서 힘을 벌어야지. 자, 쉐이크가 과연 몇이나 올려줄까? 꾸꺼꾸꺼꾸꺼. 아니, 엄청 많이 올려주는데?
오!
어, 꾸꺼꾸꺼꾸꺼꾸꺼. 계속 쓰레기를 채우기가 너무 힘들어, 경또야.
그럼 어떡하지?
아니, 뭐야? 내가 이 말을 하자마자 신기하게 자동 리필 받기라는 게 있네.
로벅스 아이템?
절대 의도한 게 아닙니다, 또린 여러분들. 상황이 그런 것 뿐이에요. 아, 뭐야, 실수로 밟아버렸네. 아니, 뭐야.
뭔가 이상한데?
아니, 실수로 이거 클릭을 해버렸잖아.
그럼 구매하지 마세요.
아니, 구매가 돼버렸어요. 아니, 자동으로 계속 채워지나봐.
어, 편한데?
어, 모든 직원 잠을 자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여기 에너지 음료 더 이상 잠들지 마세요.
땡땡땡.
악독 기업입니다. 잠도 못 자게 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기업이에요.
<laughs> 안돼!
이제 절대 잠을 못 잡니다. 다들 일하세요.
계속 일해야 돼요.
저는 쉐이크만 마시는 아주 띵까띵까 놀겠습니다. 아, 쩌쩌쩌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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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잠깐만, 이제 여기 있는 것도 컨베이어 설치. 어디 보자. 근로자 고용. 아니, 이제 돈이 보통이 아니야.
허.
돈이 없어요. 아니, 저기, 저기 괜찮으세요? 저기.
<laughs>
그래도 재료가 계속 채워지니까 편하긴 하다. 아차. 아주 훌륭합니다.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쉐이크가 이렇게 쌓여있다니. 전 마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와, 힘 엄청 올랐어. 자, 여기도 아, 쩌쩌쩌쩌쩌. 직원들이 열심히 만든 쉐이크. 저는 띵까띵까 놀면서 먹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사장이죠. 아, 쩌쩌쩌쩌쩌쩌. 경또는 어디 있지? 아, 쩌쩌쩌쩌. 경또야. 아니, 경또 어디가? 여기 경또가 너무 많아가지고 누가 경또인지 모르겠네. 아, 쩌쩌쩌. 경또야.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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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경또를 맞춰라. 누가 경또인가? 아, 경또다. <laughs> 잠깐, 여기 쉐이크를 벌써 일곱 개나? 아, 아주 좋아요.
아들, 아들, 아들.
아, 쩌쩌쩌쩌. 자, 근로자 한 명 더 고용해줄 테니까 여기 이제 고정으로 일하세요.
아니.
아, 쩌쩌쩌쩌. 여기 마지막 근로자 직원을 내가 고용할 테니까 이제 편하게 쉬도록 해.
어, 완전 좋아.
자, 이제 완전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완전 좋아요.
어느새 쉐이크가 곧 있으면 백 개를 달성합니다. 자, 쉐이크 백 개, 백 개를 한번 먹어보자.
백 개!
꺽깍꺽깍꺽깍꺽.
어.
와! 일 점 팔삼 엠이야.
어?
근데 쉐이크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야, 경또야.
여기에도 있잖아.
여기도 지금 백십구 개가 있어요. 백이십 개.
꼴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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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깍.
아니, 벌써 삼 엠이, 어, 경또 여기 뭐 하시는 거죠? 여기 직원 어디 갔어요?
<laughs>
경또야 미안해. 나 혼자 탈출할게. 안녕.
같이 가!
<laughs> 장난이야. 가자.
같이 가자.
직원들 다 고생했어요. 쉐이크 나눠 먹도록 하세요. 아,
여기도, 우와, 백삼십이 개.
아, 아.
<laughs>
<laughs> 쉐이크를 너무 많이 먹었어.
배부르지?
자, 저 괴물 녀석한테 한 방 먹여줄 수 있는 거 맞지?
어!
간다.
탈출!
가자.
Hey, you're not in your room.
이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감히 날 가둬?
Oh, ho, ho, oh, ho.
아니, 날 비웃기까지?
You think you
내가 얼마나 힘이 세졌는지 보여주겠다. 자, 가자! 이야! 야! 자! 자!